안녕하세요. 금태산 약초입니다. 지금 소개해드릴 약초는 분비나무 상황버섯입니다. 정말 큽니다. 분비나무 상황버섯인데 강원도 해발 1300, 1250고지 정도, 1300고지에서 나온 그 분비나무 상황버섯입니다. 무게는 약 3.4kg 나갑니다. 정말 큽니다. 분비나무 상황버섯입니다. 이 분비나무 상황버섯은 천고지 이상에서 자라는 그 분비나무에서 살아있는 분비나무에서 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분비나무 이 상황버섯은 이 베타글루칸 성분이 많이 들어있습니다. 이 베타글루칸 성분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암세포를 억제해주는, 그리고 항암요법을 할 때 그 병행하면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뽕나무 상황버섯입니다. 분비나무에 붙은 분비나무 상황버섯입니다. 예, 정말 큽니다.